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강남서연성형외과 최동일 원장입니다. 오늘은 그 조기교정 케이스에 대해서 증례를 하나 좀 보여드리면서 환자분들이 이제 저에게 상담을 오실 때 물어보시는 부분에 대해서 몇 가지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런 분이 오셨어요. 보면은 양쪽이 쌍꺼풀이 다르고 지금 수술한 지 얼마 안 되셔서 오셨거든요. 어, 보통은 지금 한 이 주 이내 보통 이렇게 많이 오시는데, 이분 보면은 한쪽 눈이 과하게 떠져 있죠. 그리고 이쪽은 덜 떠지는 것 같고, 아니면 이쪽은 정상이든지 한쪽이 과하게 떠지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사진으로 봤을 때는 그냥 또 그런가 보다 하실 수 있는데, 일단 동영상을 하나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한쪽이 눈이 다 안 감기고 이쪽에 흰 눈동자가 훨씬 더 많이 떠지죠. 다시 조금 더 확대해서 보면은, 그죠? 눈이 다 안 감기고 한쪽이 여기가 과하게 떠지잖아요. 그래서 이 환자분은 이제 타병원에서 이렇게 수술을 해가지고 거기선 또 기다려 보라고 얘기도 하시기도 하시고, 아니면 또 불안하다 이렇게 얘기도 하시고, 그러니까 보통 물어보시는 게 대부분 마-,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병원에서 기다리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거기서 뭐 재수술을 하자고 했는데 약간 조금 못 믿어오시다고 해가지고 간혹 오시는 경우가 있는데, 일단은 저는 이렇게 한쪽이 눈이 좀 과교정되거나 그러면은 일단 최대한 빨리 푸는 걸 추천드리고요. 대부분 이제 이런 분들이 오시는 증거에 대해서는 외형적인 것도 외형적인 건데 많이 당기시고 좀 당긴 것 때문에 좀 많이 불편하다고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이 꽤 많거든요. 그러면은 일단 이거는 최대한 빨리 푸는 걸 추천드립니다. 최대한 빨리 풀었을 때 보면은 이게 수술 바로 직후 모습이죠. 바로 끝나자마자 벌써 눈이 웬만큼 많이 감기죠. 왜냐면 이게 수, 수술한 지 얼마 안 돼서 눈매교정 때문에는 눈이 많이 안 감길 수 있는데, 이건 시간이 지나면은 그래도 조금 어느 정도 내려올 수는 있는데, 근데 이제 또 약간 눈이 계속 안 감기거나 그런 거는 또 많이 불편함을 느끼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는 최대한 빨리 푸는 걸 일단 추천드리고요. 이렇게 해서 풀었더니 눈도 잘 감기고, 네. 그리고 요게 실밥 뽑았을 때 모습이에요. 일주일째. 그래서 요게 수술 전 모습이고,
뜨세요. 눈 떠보세요. 눈 감고 눈 뜨고.
저기 한쪽이 과하게 떠졌는데 여기 제가 실밥 뽑았을 때 모습입니다.
눈 떠보세요. 눈 감고 눈 뜨고.
그래도 많이 내려오고 훨씬 좀 편한 느낌이 좀 더 들죠.
보통 이제 이렇게 조기 교정에서 눈매 교정을 바로 풀면은 이게 쉽게 해결이 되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만약에 이 상태로 최소 뭐 육 개월 정도 기다렸는데 그 다음에 눈매 교정을 풀고 싶다 하면은 이건 또 다른 수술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퇴축 수술을 하셔야 되는데, 이게 예전에도 한번 유튜브에서 만들었던 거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눈매 교정을 푼다고 해서 유착이 다 풀어지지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눈 뜨는 근육을 다 분리시켜서 내리는 수술을 하셔야 돼서 전혀 또 다른 수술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수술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과교정이 되어 있으면 최대한 대로 빨리 눈매 교정을 푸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일단 여러 가지 질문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매몰법 수술을 하셨는데 이것도 이제 한 보통은 일, 이 주 이내에는 뭐 그냥 조기 교정 하셔야겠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는데, 보통 한 달째, 두 달째 이런 분들이 아 이거 육 개월 하기도 너무 지나고 뭐 그 조기 교정 골든타임도 지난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매몰법은 사실은 수술 아무 때나 하셔도 됩니다. 어, 만약에 수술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바로 절개를 하고 싶다 해도 바로 절개도 가능하고요. 제 기준으로는 그렇습니다. 매몰법은 사실은 아무 때나 하셔도 되니까 꼭 뭐 날짜를 꼭 지켜야 되거나 그러실 필요 없으니까요. 그건 언제든지 하셔도 되고. 그리고 눈 당김이 심한데 눈매 교정을 풀면 좋아질까요? 이거는 만약에 수술한 지 얼마 안 되셨을 때 풀면은 거의 대부분 좋아집니다. 어? 그리고 뭐 통증이 심한데 조기 교정 좋아지냐? 이것도 물론 대부분 좋아지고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아 이거 시간 지나면 좋아지겠지 하고 참았는데 만약에 이게 한 두어 달 지나도 계속 그렇다 그러면 이게 진짜 애매한 상황이 돼버리거든요. 왜냐면 초반에는 그냥 일, 이 주나 그때까지는 풀면은 그래도 대부분 그런데, 이게 조기 교정을 뭐 한 달째, 두 달째 하는 건 너무 리스크가 있거든요. 피도 많이 나고, 어, 여러 가지 또 유착이도 되, 되고 또 그러기 때문에 그때쯤에 눈매 교정을 다시 뭐 풀고 이렇게 물론 할 수도 있겠지만 굉장히 리스크가 있는 수술이라서 그때 조기 교정을 저는 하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런 증상이 있다 그러면 최대한 빨리 푸는 걸 추천드리고, 그게 아니라면 본인이 그냥 기다리겠다 하면 최소한 육 개월까지는 기다리셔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문제가 뭐냐면 육 개월 정도까지도 기다렸는데 계속 증상이 돼서 나중에 이걸 풀면은 좋아질지 여부를 판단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그렇게 해도 좋아지는 경우가 꽤 있긴 있지만 조기 교정에 비해서는 확률은 조금 더 떨어진다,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토안이 심한데 눈매 교정을 풀면 좋아질까요? 사실 이거는 여러 가지 답이 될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수술 직후에 토안이 심해서 눈매 교정을 풀면 이거는 대부분 좋아집니다. 하지만 수술한 지 육 개월이 지났는데 토안이 계속 심하다, 이거는 다른 원인을 생각해 봐야 되거든요. 물론 눈매 교정 때문에 그럴 수도 있지만 그거 말고 피부가 부족하다든가 아니면 눈을 감는 근육이 뭐 다쳤다든가, 그러니까 눈을 뜨는 근육이 있고 감는 근육이 있는데 감는 근육이 다치면은 또 눈이 잘 안 감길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전문가랑 상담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조기 교정을 할 때 쌍꺼풀이 짝짝이고 이러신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눈매 교정도 짝짝이고. 근데 이건 가능하냐, 같이 가능하냐 물어보신 경우가 있는데, 물론 이게 어느 정도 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쌍꺼풀 라인 자체 레벨이 달라버리면은 그건 지금 교정이 안 되거든요. 일단은 목표는 눈동자를 최대한 맞추고 그리고 나서 쌍꺼풀 교정을 육 개월 이후에 다시 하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 그럼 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육 개월 기다렸다가 그냥 비용 고려해서 한 번에 성공하고 싶어요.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사실 이거는 저는 추천하고 싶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눈동자는 어느 정도 양쪽을 맞춰놓은 다음에 쌍꺼풀 나중에 하더라도 눈동자는 어느 정도 맞춰놔야지 기능적인 문제 같은 것도 최대한 고려를 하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일단 조기 교정 먼저 하고 나서 눈동자도 먼저 맞춰놓고 쌍꺼풀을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간혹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 쌍꺼풀이 너무 소세지가 됐어. 그래서 조기 두 줄 따기를 조기 교정이 하면 안 돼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가 요걸 한번 보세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흔히 말하는 라인이 너무 두껍게 잡혀가지고 그 밑에, 밑에 라인을 이렇게 잡았어요. 그래서 이게 두 줄 따기를 해서 위에 걸 풀어버려서 쌍꺼풀을 낮추겠다. 이런 수술은 보통 요게 두 개 사이가 상처가 아문 상태에서 할 수 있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혈액순환이 되려면 최소한 이제 피가 여기가, 여기가 절개선이라고 쳤을 때 피가 여기서도 오고 여기서도 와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를 절개를 했잖아요. 그러면은 요 두 개 사이는 이제 여기는 이제 피가 안 통하는 거예요. 일단 잠깐 뭐 이제 봉합을 했더라도 여기는 일단 그 피가 완전히 통하지 않는 상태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 상태에서 그 흔히 말하는 두 줄 따기를 여기를 했어요. 여기를 여기를 해가지고 라인을 잡았어. 그래 버리면은 여기로 가는 피는 안 통하잖아요. 여기로는 더 이상 안 통하죠. 근데 여기도 여기까지밖에 안 오잖아요. 그럼 여기는 피가 여기서만 조금 오든지 아니면 거의 안 통하게 되는 거라서 여기가 살이 죽어버려요. 그러면은 굉장히 곤란한 상황이 돼버리거든요. 그러면 육 개월 이후에는 어떻게 가능한 거냐? 그냥 그 사이가 이제 여기가 붙어버렸으니까 피가 통하게 되는 거거든요. 육 개월 정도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요런 걸 한번 봅시다. 우리가 이제 의학 기술 중에서 그 만약에 손가락 끝에가 이렇게 다친 경우가 있어요. 여기 끝에가 떨어져 나가는 경우. 그래서 이 사진을 보면, 그림을 보면 여기가 떨어져 나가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여기가 손가락 끝에가 뼈가 노출될 정도로. 그러면 이걸 붙이, 여기가 살을 없잖아요, 살이. 그렇다고 손가락을 자르기는 아까우니까 뼈도 다 붙어 있는데 여기만 없어졌는데. 그러니까 이거를 여기 있는 그 손바닥에다가 이렇게 붙여요. 이런 식으로 붙여서 여기는 이렇게 피가 통하거든요, 이렇게. 근데 여기는 이 손가락이 여기서 피가 통해서 여기 두 개가 서로 붙게 되면은 그때 돼서 이제 여기를 자르는 거예요. 여기를 잘라서 여기 살을 만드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가 붙어 있는 게 이렇게 붙어 있다가 나중에 이거 떼면은 요건 살고 여기다가 이제 피부이식 해가지고 이게 붙인단 말이에요. 이렇게 되려면 이제 최소한 이게 그 한 십이 주 정도 있어야 돼요. 최소한 이제 한 십이 주면은 석 달 정도잖아요, 석 달. 어? 그렇죠. 그 정도는 돼야지 이게 붙는데, 음? 이게 저기 어느 정도 최소한 뭐 십이 주는 그 정도는 넉넉하지만은 뭐 최소한 그거 되려면 한 아무리 못해도 한 한두 달 정도 더 있어야 되겠죠, 최소한. 그러니까 여기가 피가 잘 통해야 되는데 그게 안 통하게 되면은 이게 다 살이 썩어버리거든요. 그래서 요 사이에 살이 썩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조기 교정으로 라인 낮추는 건 안 돼요. 일단 다시 정리하자면 제일 중요한 게 때때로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눈을 수술하러 오셨는데, 그러니까 다른 데다 수술했는데 눈 뜨는 근육이 뭐 잘리거나 해가지고 한쪽으로 눈을 못 뜨신 분이 있어요. 한쪽이 완전히 안검하수가 심하게 해서 이렇게 탁 다 내려오신 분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조기 교정을 빨리 하시는 게 좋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눈 뜨는 근육이 서서히 분리돼서 어디 가서 들러붙어 있을지 모르거든요. 그러면은 나중에 육 개월 이후에는 시력도 상실되고 눈 뜨는 근육도 이게 회복이 전혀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사실 근데 그런 경우에는 사람들이 기대를 또 너무 많이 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지금이라도 최대한대로 기능을 회복하려고 노력을 해서 해야 되는데, 또 조기 교정에서 무조건 백 퍼센트를 다 만들려고 노력을 하시는 경우가 있어서 그런데, 너무 백 퍼센트를 기대하지 말고 일단은 어느 정도 기능을 살려놓는 걸 목표로 하셔야 됩니다. 간혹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요건 예전에 다른 케이스긴 했지만 이 환자분은 여기는 눈은 잘 뜨는데 이쪽이 덜 뜨죠. 이쪽이 과하게 떠지는 게 아니라 이쪽이 눈 뜨는 근육이 다친 거예요. 이만큼이 잘린 거라고 이렇게. 그러면은 뭐냐면은 이 사람은 이제 안검하수가 생긴 거죠. 근데 이게 아니라 완전히 여기에 다 아작이 나서 눈이 다 안 떠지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든지 이게 빨리 조기 교정해서 웬만큼 뜨게는 해놔야 되는데, 이걸 놓치면, 골든타임 놓치면은 이제 영구적으로 기능적으로 시력도 상실되거나 아니면 눈이 잘 안 떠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비용적인 거랑 이런 걸 물론 무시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본인이 좀 감내할 수 있으시면 조기, 조기 교정을 꼭 눈 뜨는 근육을 맞춰놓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물론 이렇게 과하게 눈이 떠지거나 이런 거는 무조건 조기 교정을 무조건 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겹주름 생기거나 한 눈이 한쪽이 좀 안 떠지거나, 예, 이런 것도 조기 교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눈 떠, 눈 뜨고, 눈 감고.
네, 오늘 또 궁금한 게 해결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조기 교정 하실 일이 있으면 먼저 전문가의 상담을 먼저 최대한 받아보시고요. 근데 만약에 또 조기 교정했다가 또 실패를 하게 되면은 굉장히 환자분이 받는 스트레스는 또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굉장히 여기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는, 어, 그 재수술에 대해서 꽤 능통하신 선생님들을 꼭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도 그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네, 다, 다음에 또 좋은 주제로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